다 같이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마을사랑축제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마을사랑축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귀빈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등포구 갑 국회의원 채현일 의원님, 지역수석 부의장님 고기판 부의장님, 전 구의회 의장님 윤준용 의장님, 서울시 의원 김정태 의원님, 서울시 의원 김종길 의원님, 영등포구 의원 이순우 의원님, 예, 그 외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예. 전승관 구의원님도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 마을사랑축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기관들이 왔습니다. 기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특히 당산동 전체적으로 동장 일을 맡고 계시는 동장님, 최기율 동장님, 우리 영등포 노인복지관 원장님, 박영숙 원장님, 영등포구 산업선교회 복지회 송기훈 목사님, 협동조합 노누매기 박성호님, 네, 서로살림 농도생활협동조합 임소희님, 네, 우리 모두 이곳에 따뜻함을 전하기 위해서 모두 다 오셨는데요. 다 같이 박수! 오늘 우리 이렇게 축하하기 위해서 특별히 국회의원님 오셨는데 잠깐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채현일 의원입니다. 지난달인가 아마 여기 시온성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최윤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좋은 말씀 주셨고 그 복음의 힘으로 국회에서 하여튼 좋은 정치 해나가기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오늘 바자회 왔는데 물건들 보고 중고가 아니라 다 새로운 물건들 갖고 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집에 있는 물건들, 좋은 것들 다 갖고 오신 거죠? 예. 저도 좀 이따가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돈을 가용해가지고 다 사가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오늘 시온성 교회가 어떻게 보면 우리 당산 일동뿐만 아니라 영등포구의 가장 진실되고 가장 따스하고 또 우리 구민들이나 우리 구민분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는 우리 동네 터전이자 또 쉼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최윤철 목사님 비롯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등 우리 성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정치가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사랑과 그리고 신뢰 그리고 정성 그런 거를 우리 정치인들이 뜻을 모아서 싸우지 않고 동네 발전 그리고 국민들의 생각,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싸우지 않고 잘 먹고 잘 살도록 평화롭게 하는 걸 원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좋은 정치, 섬기는 정치, 우리 최윤철 목사님 말씀하는 그 취지를 살려서 행복한 영등포 만드는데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많이 싸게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최윤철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어제만 해도 우리가 그 염려했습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심하게 분다고 그래서. 그런데 오늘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해가 떠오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특별히 이 가을에 좋은 날씨 주신 걸로 생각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의 수고와 정성 다해서 오늘 이제 오픈하게 됩니다. 그동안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 나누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는데 오늘도 주님이 주신 사랑 그저 세상에 흘려보내는 마음으로 이 마을 사랑 축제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애쓰셨는데 오늘 우리를 통해서 그냥 예수 안에서 행복한 그 모습이 이 우리 당산동 이웃 주민들에게 다 축복 흘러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최현일 의원님과 또 우리 구와 시에서 수고하신 의원님들 함께 오시고 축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제가 기도하고 우리 이제 정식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화창하고 아름다운 가을 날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 우리 시온성교회 세우신 지 70년, 그동안 교회를 통해 세상에 많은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교회로 쓰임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 그 축복과 행복을 세상에 흘러보내기 위해서 이 마을 사랑 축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정성 다해 마음 다해 우리가 봉사하고 수고한 이 손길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아낌없이 전해주게 하셔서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지역이 살만한 지역이 더 아름답고 행복한 지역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작은 이 사랑의 몸짓이 이 날개짓하고 나비 효과를 일으키고 그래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세상으로 만들어지는 일에 우리의 수고가 쓰임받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양 저 모양하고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분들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저들에게 한없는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시작부터 마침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친히 이곳에 함께 하시고 이곳에 발걸음 내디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께 영광 돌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축복합시다. 이렇게 서로 모든 옆 사람을 위해서 모두 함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크게 한번 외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개회 선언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4년 10월 20일 마을사랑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